안녕하세요. 코일랩입니다. 클레이튼 코인 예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자료 수집은 바이낸스 거래소 기준이며 단위는 USDT를 원으로 표시하였습니다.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환산한 시간입니다. 시작 예상가는 2022년 11월 3일 10시 0.2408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55%입니다. 신뢰도는 100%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. 72시간 동안 평균 예상가는 0.2310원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11월 5일 19시 0.2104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47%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11월 3일 12시 0.2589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53%입니다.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0.0485원이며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19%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11월 6일 9시 0.2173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50%입니다. 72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마이너스 0.0235원이며 그림과 같이 약간 하락하는 우하향 그래프입니다. 수집 시간은 2022년 11월 3일 9시 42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